나 이제 옷, 옷방을 좀 보여줄게요, 여러분들. 옷방 보면 진짜 놀랄 거야. 놀랄 노자야. 이제 옷방을 정리를 해야 돼. 어머나 세상에, 세상에. 옷을 세웠긴 세웠는데 정리를 해야 돼. 마스크를 쓸까요? 어, 완전 창고 같지? 완전. 일단은 버릴 거 버리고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아. 이 뭐부터 버려야 될지 진짜 앞이 깜깜하다 진짜. 일단은 버릴 거를 밖으로 빼놓고, 옷방이 한번 쓰러지는 바람에 옷이 진짜 이 엉망이 된 거야. 이런 것도 귀여운데 맞지? 왕년에 입던 거는 하나도 진짜 이제는 안 입게 되더라고. 아우, 안 맞아요. 옷장 보니까 정리할 게 너무 많으니까 스트레스 쌓이는 거야. 나도 원색이 많긴 하지. 내가 또 약간 원색을 좋아하거든. 옷들이 이쁜 옷도 많은데 어 삼 년 내로 안 입은 건 다 버려야 된다고 했죠? 아우 진짜 버려야 돼. 이거 아까워하지 말고 버려야 돼. 아까워하지 말고. 요런 것도 입지도 않잖아. 나 이거 지금 한 삼 년을 처박아 놨어. 입지도 않아. 이 삼 년을 막 처박아 놔리라. 이거 싸주고 어? 금이라면 진짜 어? 금깔이라도 오르지. 이 옷들을 진짜. 아우 옷들이 얼마나 많은지. 옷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가지고. 마스크 쓰라고? 그럴까요? <laughs> 집에서도 마스크 쓰다니. 집에서도 마스크 써야 된다니. 기가 차요, 기가 차. 아니 이 옷을 이 옷을 샀는데 이 옷이 불편해. 안 입어. 새 건데 완전 아까워. 이것도 이쁜데 버려야 돼. 이것도 약간 가오리 핏인데. 맞아, 옷 버릴 땐 과감하게 버리라 하더라고. 과감하게 버려야지 뭐. 아, 이것도 이쁜데. 이 누 거지 이거? 옷이 치워도 치도 끝없다. 아우 지금 레깅스를 보여줄 지금 그게 안 돼. 레깅스를 뭘 또 이 레깅스를 달라고 하, 보여달라고 하. 지금 옷이 정리를 해가지고 지금 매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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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렇게 해야 되네. 어우, 나도 한 열 봉 나올 것 같아. 어우, 옷들이 진짜 싹 정리하고 싶어. 나도 완전 싹 싹 싹 싹. 어, 옷이 너무 많아 지금. 미소야 저리 가 저리. 엄마 지금 정리를 해야 될 게 옷이 보통 많은 게 아니야. 보통 많은 게. 봐봐요. 이게 무슨 아주 이게 내가 입어야지 입어야지 놔두는 옷이야 다. 어떻게 정리해야지 잘 정리할지? 어, 신박한 정리가 필요한데 진짜로. 여러분 팁 좀 줘. 어떻게 정리해야지 잘 정리하지? 이런 거 봐봐. 택 사가지고 이봐 택도 안 떼고 이거 봐봐. 옷을 너무 아깝다. 이거 새 건데. 아! 입지도 않은 거야 다 이런 것들. 어? 어? 평소에 입지도 않은 옷들을 뭘 뒤집어진 옷이라고 여기 딱 딱 옷이나. 어, 다 버려. 미련 없이, 미련 없이 버려요. 언제부터 네가 이런 거 입었다고? 미련 없이 버려요. 버려 버려 싹 버려요. 이런 것도 십 년 된 거 뭘 좋다고 봤잖아. 어, 어, 예. 이런 거 십 년 넘었는데 이거 뭐 좋다고 이거 간직하고 있을까 이런 거를. 맞잖아. 입지도 않으면서 한 번 입지 않았어요. 옷 욕심은 많아 많아.